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육생의 일안의 상대성 원리와 인생의 이안의 상대성 원리를 나눠서 말씀하셨는데 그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육생의 이란의 상대성, 인생의 이안의 상대성, 다시 한번 이것을 분해해 들어가 보자고. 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고 있어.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육권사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육권사는 이기적인 그 삶을 살아가야 돼. 그러니까 내 욕심에서 모든 게 발동을 한단 말이야. 그리고 육권사는 이기적이지 않으면, 본능적이지 않으면 육권사를 시킬 수 없어. 그게 바로 육생이라는 거야. 동물처럼. 응? 그러니까 모든 일은 어디서 발생을 돼? 육권사 시키기 위한 육생량 앞에서 모든 표적질은 시작이 돼. 내가 너보다 더 가지려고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히는 이유와 원인이 있는 것이지. 그러면 여기에서는 항상 육생량을 앞에 두면 누군가는 이로운 운용의 주체의 입장이 되, 되어 있고, 누군가는 아시는 활동의 주체의 입장이 되어 있어. 그러면 이 분배의 그, 그 에너지 원도, 정신량도 이로운 운용의 주체에 따른 분배의 기본 원리가 맞아줘야 하는 것이지. 자, 내가 삼삼삼의 법칙이 있다고 그랬어. 이 인간에게는 뭐 세 번의 기회가 있고 뭐 그런 것도 많지만, 중요한 건 내 앞에 인연이 열 명 있다면 나를 좋아하는 인연 세 명이 있고, 나를 좋아할까 말까 하는 인연이 세 명 있고, 나를 영 무시하고 모른 척하고 살아가는 인연이 세 명이 있어. 그 중에 한 명은 나하기 나름에 따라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는 놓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신경을 쓰지 않아야 될 부분은 어디냐면은 내가 누구인지 뭔지도 모르고 사는 이들에게는 나한테 관심을 두질 않으면 관심을 갖지 마라.
물론 방송 매체를 통해 갖고 깨우쳐 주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신경을 쓰질 마라. 누구한테 신경을 써야 하냐? 나한테 올까 말까 한 그 삼십 퍼센트를 위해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이고, 이미 나를 좋아하는 이 삼십 퍼센트는 나를 좋아했기 때문에 조금만 신경 써주고 리더에서 끌고 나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나를 좋아하는 인연이 그 최소 삼십삼 점 삼삼삼 퍼센트가 되는데 그 삼십 퍼센트마저 미치지 못하면 나를 좋아하는 인연마저도 내 곁을 떠났다는 얘기예요. 무엇 때문에 떠났겠어요? 너의 이득을 채워줘야 하는 거고 이로움을 채워줘야 하는데 그 행위를 다 하지 못하면 그들은 한둘 떠나가는 것이죠. 진정 나를 좋아하는 인연마저 떠나버리면 내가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기에서 표적적인 차원이 나와. 육생의 일안의 표적은 무엇인가? 너로 인해 내 삶에 희한한 표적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나를 통해. 그게 우환이 되는 것이고, 그게 어려움이 되는 것이고, 그게 부닥침이 되는 것이야. 이 부닥침, 그 이유와 원인을 밝혀내라. 왜 너에게 이런 육생의 표적을 받는 것인가? 그래서 육생다리 표적은 내가 인생 차원의 삶을 건너가지 못할 때 받는 게 육생다리 차원이기 때문에 소통하지 못하는 이유와 원인을 반드시 찾아내야 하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우리는 표적이라는 그것을 받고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우환과 송사로 인해 내 삶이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의 표적은 무엇인가? 그건 기쁨이에요. 즐거움인 것이고 신나는 것이지. 근데 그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될까? 순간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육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으로 착각해. 순간순간 웃기지도 않는 웃음을 웃어야 되는 것이고, 웃을 일이 없으면 티비 보면서 개그만의 그 재롱잔치 보면서 웃기지도 않는 웃음 억지로 웃어가는 것이에요. 진짜 신나고 기쁘고 즐거울 때 웃는 웃음이 우리에게 몇 번 있을까요? 기껏해야 내가 자식을 키우면서 우리 자식이 상장 받아왔을 때, 우리 자식이 명문대 들어갔을 때 너는 그만한 에너지 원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언제 기뻐질까요? 음, 기뻐질 것처럼 생각이 들 때가 언제냐? 상대가 내 뜻을 받아줄 때. 은근히 내 기분 나아주는 것 같잖아. 내가 의견을 제시했는데 상대가 그거를 갖고 나를 위해 줄 때 나는 기뻐지는 것 같아. 그러다가 나를 무시하는 처사가 들어오면 기쁨은 어디 가서 다시 성이 나는 것이지. 항상 내 기쁨은 상대방이 내 뜻을 받아줄 때 그때 기쁨이 살짝 찾아오는 거야. 그리고 어떤 일이든 내 뜻대로 될 때 그때 조금 즐거움이 오는 것이걸라. 내, 내 뜻을 받아줄 때 상대가 원하는 게 있을 것이고, 또 내 뜻대로 됐을 때 이 또한 표적이라 무엇을 어떻게 더 해 나가야 하는가를 뒤돌아봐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고 보면 우리는 참으로 육생을 살기 때문에 웃을 일이 별로 없죠. 웃을 일이 많아요? 우리 오도바님? 그게 괴로움인 것이야. 육생살이에 묻혀 표적을 받고 사는 것이지. 인생살이로 인해 즐거움이 무엇인지 몰라. 그 표적은 항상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할 때 모든 행위가 나를 위한 행위에 국한돼 보니 상대방이 나의 모든 것을 인정해 주지 않는 것이죠. 너를 위할 때 상대방도 나를 위해 주는 것이라. 진정으로 우리는 너를 위하는 법을 받아야, 배워야 하는 것이에요. 이 육생살이 표적은 나를 위해 살아가다가 받는 표적. 그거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하나 되어 살아가지 못할 때 주어지는 괴로움인 것이고, 인생살이 표적은 너를 위해 살아가니 상대도 나를 위할 것이다. 기쁘고 즐겁고 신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깊이를 이해를 해주시면 일안의 육생의 표적과 이안의 인생의 표적이 있어요. 육생의 표적을 당할 수밖에 없어. 나를 위해 살아가는 동물처럼 살아가기 때문에 받는 것이지. 너를 위해 살아간다면 상대방이 기분 나쁘다고 나한테 그런 표적질을 해댈까?
그래, 너를 위해 살아가는 법을 배우자. 그 뜻이 여기에 있다라는 그 뜻에서 일안의 육생의 표적과 이안의 인생의 표적, 괴로움과 즐거움, 그 차원을 분별기 위해 내린 해준 그 법문이라 이렇게 얘기하며 이 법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